엄마, 엄마!
왜 또 그래? 왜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?
이 편지 뭐예요? <laughs> 안방 서랍에 손톱깎이 넣다가 봤어요.
아니, 어디서 났어? 연애할 때 아빠가 엄마한테 써준 편지야.
이야, 우리 아버지 정말 로맨틱 가이였네요.
야, 김뚜식 왜 이렇게 텐션이 높냐?
누나, 아빠가 엄마한테 쓴 연애 편지 발견했어.
진짜? 엄마 읽어봐도 돼요? 아유, 옛날 꽃날 일인데 기억도 안 난다. 읽어. 야, 김뚜식 읽어봐.
<clears throat> 사랑하는 일순씨, 영하 일 도의 날씨에도 이 방의 온기가 가득한 건 난방을 틀어서가 아닙니다. 차디찬 방바닥에 누워 펜을 드는 순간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었습니다. 일순씨를 생각하니 제 마음에 봄볕이 든 것입니다. <laughs>
아, 뭐야 아빠. 계속 읽어봐.
집으로 오는 길에 군밤을 한 봉지 샀습니다. 지난주에 군밤을 한 알 먹고 활짝 웃던 일순씨 얼굴이 생각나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군요. 그때 그랬죠. 석준씨는 군밤을 왜 별로 안 좋아하냐고. 아니요. 앞으로는 군밤을 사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.
으, 아빠 완전 느끼해. 띠디디디딕 치크.
여보 나왔어.
다녀오셨어요.
다녀오셨어요.
아빠, 아빠가 엄마한테 쓴 연애편지 발견했어요.
아이 참.
아, 더 읽고 싶어요.
아니 제대로 감정을 살려서 읽어보라고. <laughs>
네, 아빠. 저는 앞으로 일순씨가 좋아라 하는 것들을 다 좋아할 겁니다.
에이 뚜식아, 안돼 안돼. 줘봐, 아빠가 읽을게. 일순씨도 제가 좋아라 하는 것들을 다 좋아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지웠다 썼다를 반복하니 어느새 동이 트고 있습니다. 손이 얼어 글씨가 삐뚤빼뚤하지만 너그러이 용서해주세요. 일순씨 사랑합니다. 오늘도 내일도 십 년 후에도 백 년 후에도 천 년 후에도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남자 석준 올림.
그만해.
으, 아빠 안 쑥스러우세요?
쑥스럽기는 표현은 좋은 거야.
아빠, 근데 진짜 손편지 낭만 있어요.
그럼 손편지만의 감성이 있잖아.
아빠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엄마를 찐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.
사랑뿐이겠어?
늦었어. 얼른 손 씻고 와, 밥 먹게.
알겠어요.
그날 밤.
야, 얼른 다음 거 또 읽어줘. 꿀잼 꿀잼.
알았어. 사랑하는 일순씨, 일순씨에게 보내는 열 번째 편지입니다.
하늘을 멍하게 보고 있는데 일순씨 얼굴이 떠올랐습니다. 점심에 국밥을 먹는데 뚝배기 그릇에 일순씨 얼굴이 보였습니다. 자려고 누워서 시계를 보는데 시계가 일순씨 얼굴로 보였습니다.
이런 게 사랑인가요? 이런 게 사랑이라면 큰일 났습니다. 제 가슴의 불이 활활 타올라 너무 뜨거우니까요. 아, 뜨거워.
야, <laughs> 아이 정말 아빠 시인이네요, 시인.
원래 사랑에 빠지면 모두가 시인이 돼. 하하하.
아이고, 편지를 몇 통째 읽는 거야.
왜? 나도 옛날 생각나고 좋은데.
엄마 아빠 연애 편지 읽으니까 신기해요. 그때 저희는 없었던 거잖아요. 아이고, 그러게 그런 시절이 있었었나 싶다. 암튼 김뚜순 김뚜식 그만하고 자 얼른.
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?
엄마 드라마보다 훨씬 재밌어요. <laughs> 우리 역사잖아요.
내일 또 읽자.
그래 그래 늦었으니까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 잘자.
네, 안녕히 주무세요.
네, 안녕히 주무세요.
아, 근데 엄마! 엄마가 아빠한테 쓴 편지는 없어요? 답장이요.
엄마가 편지 썼겠니? 그런 거 없어. 너무하셔. 내가 다 상처받겠네. 아유, 됐어. 편지 같은 거 없으니까 얼른 자.
잠시 후.
자, 다음 거, 다음 거.
그만 읽으라고 했다.
이것만 읽고 우리 여봉봉도 이렇게 편지 잘 쓰는데 아 진짜 보여주고 싶다.
내가 쓴 편지 애들 보여주기만 해. 편지 싹 다 태워버릴 거야.
알겠어. 아, 아까워. 나만 보기 아까워.
앞으로 군밤을 좋아할 거라니 석준 씨는 정말 로맨틱한 개구쟁이군요. <laughs> 제가 왜 군밤을 먹고 활짝 웃었는지 아십니까? 석준 씨가 먹여준 군밤이 설탕보다 달콤했기 때문입니다. 저도 모르게 불쑥 웃어버리고 말았죠. <laughs> 부끄러워라. 석준 씨, 저는 오늘 그만 길거리의 사람들에게 말을 걸 뻔했지 뭐예요. 길거리의 젊은 남자라는 남자는 모두 석준 씨의 뒷모습 같았습니다. 걸어가는 남자의 손목을 붙잡고 석준 씨! 외치고 싶은 것을 얼마나 꾹꾹 참았는지 석준 씨는 모르시지요? 우리가 볼 날이 이틀 남았습니다. 영겁의 세월처럼 느껴질 이틀, 석준 씨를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버텨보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엄마가 편지 썼겠니? 그런 거 없어. <laughs>
슉.
아, 그만할게.
그만해. 깨턱. 누구야 이 시간에?
엄마, 편지 읽는 소리 때문에 잠이 안 와요.
석준 하트 일순.
부럽다.
슉. 뭐야, 다 듣고 있었던 거야? 깨턱. 슉.
영겁의 세월처럼 느껴질 이틀, 석준 씨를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버텨보겠습니다. <laughs>
이런.
컷.
이것도 좀 봐주세요.
봐주세요.